우리 옆 사람이랑 함께 고백해 보겠습니다. 당신은 최고의 사람입니다. 우리 한 번 더 어깨를 주무르면서 우리 앞뒤 사람 어깨를 주물러 줄게요. 어깨 주무르면서 우리 고백합시다. 일어나서 말씀 들으세요. 우리 한 번 더 어깨를 툭툭 쳐주면서 말해봅시다. 하나님 말씀 들으세요. 자, 우리 하나님 말씀 들을 준비 되셨죠? 아멘. 하나님 말씀 들으실 준비 되셨죠? 아멘. 자, 우리 교회는 좀 초등부스럽게 해야지 좀 분위기가 살아나는 것 같네요. 우리 한 번만 더 우리 하나님한테 고백합시다. 삶 속에 나타나는 믿음을 허락해 주세요. 고백해 봅시다. 시작. 삶 속에 나타나는 믿음 허락해 주세요. 아멘. 오늘 우리가 야고보서 2장 말씀을 읽었죠. 그쵸? 잘 읽었던 사람들은 기억에 남을 거예요. 왜 오늘 이 말씀과 이 말씀의 주제가 맞는지. 오늘 성경은요, 우리에게 분명하게 질문 하나를 던지거든요. 어떤 질문을 던지는지 아세요? 너에게 믿음이 있니? 라는 질문을 던지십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요, 어떤 질문을 하냐? 그러면 너희들이 가지고 있는 그 믿음 지금도 살아서 역사하고 움직이고 있니? 라고 물어보고 있습니다. 오늘 성경의 본문은 우리가 한 가지 예로요, 장난감을 한번 생각해 봅시다. 여러분, 장난감이 하나 있는데 겉모습은 굉장히 멀쩡하고요, 버튼도 있고 바퀴도 있어요. 그런데 그 장난감 속에 배터리가 없으면은 어떻게 될까요, 여러분? 그 장난감이 움직일까요? 안 움직일까요? 움직이지 않게 된다라는 거예요. 믿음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여러분. 믿음이 있다고 말하는 것과 그 믿음이 삶을 움직이는 힘이 되는 것은 전혀 다른 이야기라는 겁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믿음이 있는 것처럼 보이고, 그리고 나의 말을 통하여서 믿음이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하지만 그 믿음을 움직이는 것이 바로 나의 삶이라는 것이 여러분들의 마음속에 항상 있어야 될 줄을 믿습니다. 한마디로 말하면요, 여러분 잘 생각해 보세요. 나는 하나님의 자녀야, 나는 기독교인이다 라고 말을 하지만 그 말, 그 고백으로 인해 바뀐 삶이 없다라면 그 믿음은 멈춘 믿음 혹은 죽은 믿음이다 라고 말할 수가 있답니다. 여러분, 한 번 더 말해 볼게요. 나는 세계복음화 하는 렘넌트야, 나는 다음 세대에게 복음을 전하는 그러한 전도자가 될 거야 라고 믿음의 고백을 합니다. 근데 그 믿음의 고백을 통해 나의 삶이 바뀌지 않았다면 그건 어떤 믿음이다? 행함이 없는 믿음, 곧 죽은 믿음이다 라고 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결국엔요, 여러분, 내가 말씀 받고 그 말씀으로 고백하잖아요. 그러면 그 말씀으로 나의 삶이 바뀌어야 된다라는 말입니다.
여러분, 오늘요 야고보서에서 야고보가 단호하게 말을 하거든요. 야고보서 2장 17절에 이렇게 말해요. 행함이 없는 믿음은 그 자체가 죽은 것이다 라고 말을 합니다. 그래서요, 오늘 우리는요, 살아있는 믿음이 어떤 믿음이고 그리고 또 그 믿음이 우리의 삶에서 어떻게 나타나는지 세 가지로 함께 살펴보고 묵상하려고 합니다. 그 첫 번째입니다. 살아있는 믿음은 삶을 조금씩 움직입니다. 살아있는 것은 움직이게 되어 있거든요, 여러분. 숨 쉬는 것은요, 반응하게 되어 있어요. 근데 반대로요, 죽은 것과 그리고 또 숨이 없는 것은 아무런 반응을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요, 야고보서는요, 오늘 야고보서 2장 15절에서 16절에서 이렇게 말을 하죠. 형제나 자매가 헐벗고 굶주리고 있는데 말로만 평안히 가라 하면 무슨 소용이 있느냐라고 말을 합니다. 여러분, 만약에요, 우리의 믿음이 진짜 살아있는 믿음이라면요, 그 마음만 움직이는 것이 아니라 그 믿음으로 인하여서 우리의 손과 발이 움직이게 될 줄을 믿습니다. 곧 믿음은요, 여러분, 우리의 행동과 연결된다라는 말이에요. 그 한 예로요, 정남이는 돈이 굉장히 많아요. 근데 석준이는 맨날 돈이 없어요. 그래서 석준이가 정남이에게 나 좀 도와줘, 우리 자녀가 먹을 빵이 없어서 그런데 빵 좀 줄래? 하는데 정남이가 이렇게 말을 해요. 하나님이 너와 함께 하셔. 하나님이 너에게 먹을 것을 주실 거야. 그러니 걱정하지 말고 기도해 라고. 야, 그럼 맞는 말이죠. 근데 성경은 이렇게 말을 해요. 네가 그렇게 고백하냐? 그러면 그 고백에 따라서 석준이에게 맛있는 걸 주라라고 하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사도행전에 바나바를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우리 함께 성경 말씀 찾아보겠습니다. 사도행전 11장 말씀 찾아볼게요. 우리 방송실도 같이 찾아주면 좋겠습니다. 사도행전 11장 말씀 함께 우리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말씀을 보면 딱 이해가 갈 거예요. 사도행전 11장 24절 말씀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도행전 11장 24절 말씀 읽어봅니다. 시작. 바나바는 착한 사람이요 성령과 믿음이 충만한 사람이라. 아멘. 여러분, 성경은요, 바나바를 설교 잘한 사람, 또 기도를 오래 한 사람이라고 말하지가 않아요. 뭐라고 말해요? 제일 먼저 바나바는 착한 사람이요 라고 말을 합니다. 왜 굳이 성경은요 착한 사람이라고 제일 먼저 이렇게 명시를 했을까요? 결국에는 이거랑 똑같다라는 거예요. 사람들이 바나바에게서 먼저 느끼는 것은, 아, 저 사람은 기도 잘하는 사람이 아니라 뭘 느꼈어요? 아, 저 사람은 착한 사람이구나.
아, 저 착한 사람이 말하는 믿음의 고백이 저의 삶과 행동과 연결이 되는구나, 이거를 느꼈다라는 겁니다. 사도 바울은 바나바를 보면서 착한 사람이라고 느꼈다라는 겁니다. 왜 그럴까요? 바나바에게 있었던 그 믿음이, 그의 고백이 그의 삶의 행동과 연결되었기 때문에. 여러분, 성령의 열매도 마찬가지거든요. 갈라디아서 5장 22절에서 23절 보면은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라고 말을 합니다. 결국에는 여러분, 우리에게 살아있는 믿음이 있다면은 성령의 열매는 자연스럽게 맺혀질 줄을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첫 번째로 점검해야 되는 게 뭐냐? 하나님, 지금 내 믿음은 살아있습니까? 하나님, 내가 지금 하는 고백과 나의 삶이 연결되고 있습니까? 그거를 점검해 볼 필요가 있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을 향한 나의 믿음이 삶 속에서 열매로 나타나고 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께 받은 그 은혜가 나를 지금도 인도하고 계십니까?를 우리는 점검해 볼 필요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요 여러분, 본론 첫 번째에서의 결론이 뭐냐? 믿음이 살아있다면요, 우리의 삶은 달라지게 된다라는 겁니다. 말이 바뀌고요, 태도가 바뀌고요, 그리고 삶이 바뀌기 시작할 줄을 확신합니다. 여러분, 저는 이거를요, 저의 인생을 통하여서도 많이 느껴요. 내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만큼 나의 믿음이 커지거든요. 내가 하나님을 너무 사랑하니까 나의 믿음이 커지고 그 믿음대로 내가 살아가려고 하니까 이 분노 조절 장애였던 제가 조금씩 분노가 사그라지게 되는 것, 저는 그거를 체험했거든요. 그리고 또 한 가지 예로 우리 박진재 선생님을 보면은 제가 참 많이 느낍니다. 제가 알기로는 또 제가 처음 이 선생님을 봤을 때 별로였어요. <laughs> 솔직히 말하면은 좀 별로인 것 같은데 이런 느꼈는데, 이 선생님이 계속해서 말씀을 듣고 그 자기가 계속 고백하거든요. 저랑 아침마다 헬스를 하거든요. 정말 힘 좋습니다, 우리 박진세 선생님. 정말 힘이 좋아요. 이 선생님이 이게 헬스를 하면서 저랑 같이 계속 포럼을 해요. 그러면서 막 한 번씩 믿음의 고백을 하는데 이 선생님이 그 믿음의 고백대로 따라 살아가려고 노력을 하더라고요. 그 자신의 믿음의 고백과 자신의 삶이 비례돼가는 삶을 살아가고 있더라고요. 그러면서 그분이, 이 진세 선생님이 저한테 고백한 게, 아, 진짜 내 생각의 틀이 깨지고 말씀대로 살려고 하니까 하나님이 그렇게 인도하시더라. 하나님이 나의 인생의 조각들을 하나하나 맞추시더라. 퍼즐을 맞추시는 하나님이다라고 이렇게 고백을 하더라고요. 저는 그걸 보면서 굉장히 느낍니다. 아, 진짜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들었어요. 믿음이 생겼어요. 그러면 그 믿음대로 살아가잖아요. 그럼 하나님 말씀 반드시 성취될 줄 확신합니다.
여러분, 말로만 말쟁이 되지 맙시다. 말로만 하나님 사랑한다, 말로만 내가 세계복음화 한다 하지 마시고요, 세계복음화 하겠다라면 그에 걸맞는 실력을 갖추는 우리가 되게 기도하겠습니다. 목사님께서도 계속 말씀하시잖아요. 야, 말로만 하지 말라. 말로만 예수 그리스도 하지 마라. 진짜 니네 삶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가 나와야 된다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우리 진짜 깨닫기만 하지 말고 그 깨달음이 우리의 삶과 연결되기를 진심으로 축복하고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자녀된 삶, 그게 여러분 예배 시간에 조는 삶일까요? 하나님의 말씀 가지고 세계복음화 하겠다라는 그 고백이 정말 기도할 때 기도 안 하고 멍하니 있는 삶일까요? 아닙니다, 여러분. 아니에요. 완전히 달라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이 내게 있다면은 그 말씀대로 살아가려고 노력해야 돼요. 여러분, 예수님이 이런 적이 있어요. 바리새인들이 막 죄에 대해서 막 이야기를 할 때 예수님이 그래요. 야, 네 눈이 음란한 것을 봤어? 그러면 그 네 눈을 뽑아버리라 할 만큼 예수님도 우리의 삶의 행동에 대해서 말씀을 하십니다. 예수님조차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진짜로 여러분 하나님 믿으십니까? 아멘. 하나님 사랑하십니까? 아멘. 그러면 하나님을 향한 그 믿음과 그 사랑이 우리의 삶과 꼭 연결시키십시오. 제발 연결시키십시오. 그러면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것, 그러면 하나님이 나를 인도해 가시는 것을 보게 될 줄을 확신합니다. 두 번째입니다. 살아있는 믿음은 꼭 어려운 순간에 드러나게 됩니다. 여러분, 믿음은요, 편할 때보다 어려울 때 더 선명하게 보이거든요. 아브라함을 한번 봐보십시오. 우리 야고보서 말씀 읽었죠? 그의 믿음은 하나님을 믿었습니다 라고 말하는 것보다 이삭을 하나님께 드렸습니다 할 때 그의 믿음이 온전해졌다라고 합니다. 결국엔요, 그가 하나님을 믿었기 때문에, 그가 하나님을 믿는 그 믿음으로 이삭을 제단 위에 올립니다. 야고보서 2장 22절에 말씀하시죠. 내가 보거니와 믿음이 그의 행함과 함께 일하고 행함으로 믿음이 온전하게 되었느니라. 아멘. 아브라함이요, 완벽해서요, 신앙이 너무 좋아서, 믿음이 너무 좋아서 하나님께 이삭을 드리는 게 아니라요, 자신보다 하나님이 더 크기 때문에 내가 아닌 하나님을 선택한 것입니다. 하나님을 선택했기 때문에 하나님께 드릴 수 있었다라는 거예요. 라합도 마찬가지예요. 오늘 말씀에 나왔잖아요. 자신의 마을, 자기의 안전, 자신의 생명보다 하나님의 편에 서는 것을 선택했기 때문에 그 선택 하나로 그녀는 멸망에서 구원을 받고 믿음의 족보에 들어가게 됩니다. 결국에는 하나님을 선택하는 것이 하나님의 인도 속에 들어가게 되는 거거든요. 여러분, 예수님이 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마태복음 5장 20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세요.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의가 서기관과 바리새인보다 더 낫지 못하면 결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라고 합니다. 너희의 의가 서기관과 바리새인보다 더 낫지 못하면 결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한다. 마태복음 5장 20절. 여러분 진짜 살아가면서 이 말씀 항상 기억하셔야 돼요. 너희의 의가 서기관과 바리새인보다 더 못하면. 이게 무슨 말인지 아세요? 서기관과 바리새인은요, 안식일을 안식일대로 철저하게 지키고 구약에 나오는 율법을 철저하게 지키도록 노력했던 자들입니다. 근데 하나님을 믿는 우리, 예수가 그리스도임을 믿는 우리가 그들의 의보다 낫지 못한다면 천국에 들어가지 못한다라고 예수님이 말씀하십니다. 즉 너희 하나님 믿냐? 예수가 그리스도임을 믿느냐? 그러면 너희의 행동이, 너희의 삶이 서기관과 바리새인들보다 훨씬 나아야 된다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겉으로는요, 여러분, 우리가 잘 믿는 것처럼 보여요. 위험 앞에서, 또 손해 앞에서, 불편한 앞에서 항상 나를 선택하잖아요. 그럼 그 믿음은 죽은 믿음이거든요. 어떠한 어려움을 감수하더라도, 어떠한 위협을 감수하더라도 하나님 편에 서는 것을 선택하는 것이 살아있는 믿음인 줄을 확신합니다. 여러분, 다니엘은요, 사자굴 앞에서도 기도를 멈추지 않았어요. 하나님 편에 서는 걸 선택했다는 거죠. 베드로는요, 여러분, 실패했어요. 예수님 믿겠습니다. 근데 예수님 믿지 못했어요. 베드로 실패했습니다. 근데 다시 예수님께 돌아오는 선택을 하게 되지요. 결국에는요, 여러분, 여러분이 가진 살아있는 믿음이 뭐냐? 하나님을 선택하게 할 줄을 믿습니다. 여러분의 말과 여러분의 고백이 삶과 연결될 때 그때 하나님을 선택할 수 있게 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항상 이렇게 기도하잖아요. 질병 앞에서 하나님 선택하게 하시고, 어려움 앞에서 하나님 믿게 하시고, 어떠한 순간에도 예수님을 사랑하게 해달라고 기도는 하는데 뭐 해요? 그 진짜 막상 어려운 순간이 오게 되면 우리 뭐 해요? 도망가기 바빠요. 그 상황을 모면하기 위해 바빠요. 어떻게 해서든지 벗어나려고 발버둥만 칩니다. 하나님 선택하지 않고 나를 선택함으로 내가 원하는 대로, 내가 하고자 하는 대로 선택을 할 때가 참 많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본론 첫 번째에서 말했던 것처럼 하나님, 나의 고백이 나의 삶이 되게 해달라고, 그리고 그 삶이 되기 위해 내가 노력하게 해달라고. 실족해도 괜찮아요. 도전하면 됩니다. 어제보다 오늘도 하나님한테 더 가까이 갈 수 있는 우리들 되길 소원합니다. 그래서요, 세 번째입니다, 여러분. 결국에는요, 살아있는 믿음은 결국 나와 내 주변을 바꾸기 시작합니다.
살아있는 믿음이라 하면요, 여러분, 잠깐 반짝이고 끝나는 것이 아니고요, 뭔지 아세요? 살아있는 믿음은 사람 자체를 바꿔버립니다. 정말 사람 자체를 바꿔버려요. 그래서 바울이 이렇게 말을 합니다. 디모데후서 2장 21절에 뭐라고 말하냐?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런 것에서 자기를 깨끗하게 하면 귀히 쓰는 그릇이 되어 거룩하고 주의 쓰임에 합당하며 모든 선한 일에 준비함이 되리라. 여러분, 우리의 살아있는 믿음이 깊어질수록요, 우리는요 더 부드러워져요. 예민한 사람이 아니라요. 살아있는 믿음이 우리에게 있을수록요, 우리의 목소리는요 결국에는 줄어들게 되고 오히려 더 하나님 앞에서 또 사람 앞에서 겸손해지고 더 다뤄지기 쉬운 사람이 됩니다. 여러분, 정말입니다. 제가 한 예로요, 조금 우리 형진이 얘기를 좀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저 형진이 많이 부끄러워하는데 항상 형진이가 하나님께 기도하진 삶을 살지 못할 때, 좀 자기 마음대로 살 때는 굉장히 까칠했거든요, 얘가. 근데 어느 순간부터 말씀이 들어가고 어느 순간부터 기도를 하더라고요, 얘가. 제가 그러면서 형진이 보고 많이 느껴요. 아, 제가 내가 하는 말을 잘 듣네? 순종을 하네? 잘 따르네? 저 이거를 보고 굉장히 많이 느껴요. 아, 하나님 말씀이 들어가면은 사람은 겸손해지는구나. 하나님 말씀 들어가면 노맨에서 예스맨이 되는구나. 이거 정말 많이 느낍니다. 여러분, 하나님 말씀이 여러분 삶 속에 있기를 진심으로 기도합니다. 그 말씀대로 또 살아가기 위해 발버둥치는 여러분 되길 소원합니다. 여러분, 또 베드로를 한번 보십시오. 베드로는 넘어졌어요. 실패했습니다. 근데 예수님이 그 실패한 베드로에게 요한복음 21장 15절에서 17절 계속 물어봅니다. 베드로야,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그 앞에서 베드로는요, 변명하지 않아요. 하나님, 내가 이래서 사실 하나님 부인했어요. 내가 하나님 겁나가지고 부인했어요 라고 변명하지 않고 뭐를 한지 아세요? 네, 주님, 내가 당신을 사랑합니다. 변명하지 않았어요. 자신의 잘못 앞에서 예수님의 질문에만 대답했을 뿐입니다. 여러분, 베드로는요, 순종을 선택하여서요, 정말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예수님을 사랑한다고 고백했거든요. 결국에는요, 믿음이라는 것은요, 여러분, 결정적인 순간에 나를 드러내지 않고 하나님을 선택하는 겁니다. 결정적인 순간에요. 그리고 세 번째로입니다. 그리고 성경은요, 예수님에 대해서 이렇게 말을 하거든요. 누가복음 2장 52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예수는 지혜와 키가 자라가며 하나님과 사람에게 사랑스러워 가시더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여기서 조금 오게티가 하나 있어요. 무슨 오게티인 줄 아세요? 사람에게 사랑스러워 가시더라.
이 왜 여기 굳이 하나님에게 사랑스러워 가시더라라고 하면 되는데 왜 굳이 하나님과 사람에게 사랑스러워 가시더라라고 썼을까요? 이게 왜 그러냐면요, 이거 잘 들으셔야 됩니다. 하나님께만 사랑스러운 신앙은요, 여러분, 성경이 말하는 신앙생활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정말 사랑한다면요, 그 사랑은 반드시 내 주변에 흘러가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쉽게 말하면요, 왜 이 사람에게 사랑스러워 가시더라라는 말씀을 넣었냐면은 하나님만 붙잡고 사람을 밀어내는 신앙생활이 아니라 하나님을 붙잡기 때문에 사람을 품을 수 있는 신앙생활이라는 겁니다. 하나님을 내가 붙잡았기 때문에 다른 사람도 품을 수 있는 거예요. 내가 여러분 한 번씩 이런 사람들 참 많이 봤어요. 제가요 한번 전도 캠프를 나가가지고 전도를 한 적이 있거든요. 저랑 또 밑에 있는 후배 두 명이 이렇게 같이 전도를 하러 갔어요. 어떤 부유해 보이는 아줌마 한 명에게 가서 전도를 합니다. 제 후배들이 가서 전도를 했습니다. 근데 그 후배들이 앉아 있어서 그 후배 두 명과 그 아줌마 한 명이 세 명에서 자꾸 막 실랑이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막 싸우는 말투고 막 나길래 제가 그 자리에 갔습니다. 근데 딱 가자마자 아줌마가 하는 말이, 아니 당신네들 예수님 믿으면 행복하다면서, 근데 난 너희들 얼굴 보면 행복해 보이지 않아. 그 말을 하더라고요. 아니 하나님 믿으면 행복하다면서, 예수님 믿으면 진짜 삶이 행복하고 삶의 답을 얻는다면서 난 당신들 얼굴 보면은 답 못 찾은 것 같은데? 나 못 믿겠어 그러더라고. 그러면서 서로 싸우더라고요. 제가 그거 보면서 뭘 느낀 줄 아세요? 우리의 얼굴과 우리의 삶은 전도지예요, 여러분. 복음 편지를 아무리 잘하고요, 복음 편지를 아무리 달달이 외울지라도요, 내 삶이 개판이잖아요. 주변 사람들은 하나님 믿지 못합니다. 그래서요, 오늘 누가복음 2장 52절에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하나님과 사람에게 사랑스러워 가시더라. 결국에 우리가 하는 신앙생활이 뭔지 아십니까? 하나님 앞에서의 신앙생활, 사람 앞에서의 신앙생활이라는 겁니다. 비례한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한 예로요, 우리 킹스에서 이제 회장 선거를 하잖아요. 만약에 우리 기업이가 회장이 딱 됐어요. 딱 회장이 돼서 기업이가 회장으로서 외칩니다. 여러분, 주변 사람을 도우라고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하는데, 풀고 가면 맨날 기업이 형이 자기 것만 먹고 있어. 주변 사람들 막 주지도 않아. 자신의 말과 행동이 다르잖아요. 그러면 홍기업이라는 사람을, 또 홍기업이라는 사람을 믿지도 못하고 또 기업이가 믿는 하나님 절대 믿지 않습니다. 여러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하나님 믿으시잖아요. 하나님 사랑하시잖아요. 그리고 그 사랑을 남들에게 전달하실 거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나의 삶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삶이 돼야 될 줄을 믿습니다. 그렇게 되어지는 게 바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신앙생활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결론적으로요, 오늘날 성경은 우리에게 오늘도 묻습니다. 너에게 믿음이 있어? 너 정말 하나님 믿어? 그리고 더 깊게 성경은 말합니다. 그러면은 그 믿음이 오늘 너를 움직이고 있니? 라고 물어봅니다. 야고보는요, 야고보서 2장 26절에 이렇게 정리를 하죠. 영혼 없는 몸이 죽은 것 같이 행함 없는 믿음은 죽은 것이니라. 그래서요, 우리는요, 하나님한테 계속 이렇게 기도해야 돼. 하나님, 믿음이 있다고 믿음을 자랑하고 말하는 사람이 아니라 믿음이 살아서 그 믿음 때문에 움직이는 사람이 되게 하소서. 하나님한테 계속 이렇게 기도하면서 나아가고 발버둥 쳐야 됩니다. 여러분, 서밋 되기 굉장히 어렵거든요. 목사님, 우리 담임 목사님 계속 말씀하시잖아요. 서밋 되기 진짜 어렵다. 아니, 킹스에서조차 유은총을 이기지 못하는데 내가 세상을 어떻게 이겨? 그렇죠? 아, 내가 킹스에서조차 서은호를 이기지도 못하는데, 서은호보다 강한 사람 엄청 많은데 내가 쟤도 못 이기는데 어떻게 내가 세상을 정복해? 서밋 되기 굉장히 어렵습니다, 여러분. 근데 하나님 말씀하시잖아요. 야, 저번 주 오후 예배 때 말했죠. 너에게 가진 것이 무엇이냐? 지팡이 가진 것으로 나는 충분하다라고 말씀하시잖아요. 여러분 가진 것으로 하나님 세계복음화 이루실 줄 확신합니다. 그 말씀 믿었으면 그 말씀대로 여러분 실천하시고 행동하시고 노력하셔야 됩니다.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이 주시는 그 살아있는 믿음으로요, 오늘을 선택하고 사람에게 대하고 그리고 하나님 편에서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믿음이 있다고 말하는 사람이 아닌 믿음이 살아서 움직이는 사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선택했기 때문에, 하나님을 붙잡았기 때문에 모든 사람을 품을 수 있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오늘의 선택과 오늘의 태도 속에서 나의 살아있는 믿음이 드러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금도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